운전자가 시동을 끄, 끈다고 하더라도 얘는 계속 엔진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연료가 분사가 안 돼도 엔진이 그냥 앙 하면서 이제 살아날 거 아니에요.
네, 오버런. 아.
연료가 계속 들어가니까 안에 폭발은 점점 일어날 것이고, 그럼 엔진 회전수는 더 빨라져?
네. 네.
그러면은 엔진 오일 압력은 더 높아져.
음.
그러면 빠는 힘은 더 세고, 그러면 요 오일이 끝날 때까지 얘는 안 꺼지겠죠.
이야. 네.
그래서 필터들도 보면 요 필터랑 한번 볼게요.
네.
그래도 보면
어? 모양이 달라요?
뭐 다르죠.
네.
보편적으로는 거의 사이즈는 거의 그냥 동일하기 때문에, 네, 대부분 요인은 요 필터입니다.
설마. 네. 필터를 잘못 갈아서?
잘못 갈아서가 아니라 규격에 맞지 않는 필터를 사용했을 경우에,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저 안에 있는 그 밸브가 요 안에 오일을 빼주기 위한 서비스 포트의 밸브잖아요.
네. 아. 음.
요 필터가 얘를 눌러서 이 플라스틱이 여기를 딱 돌리면 고무가 똑 부러져.
네. 어머!
모이기 전에 자주 태워줘라.
어. 어떻게 태워요?
어떻게? 알피엠 이천사백 이상만 올리면 돼. 어, 이제 놀라지 마시고 제동을 좀 확실하게 일단 좀 하고.
아, 제동을 일단 확실히 잡아라.
근데 내가 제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차는 계속 나갈 것 같아. 계속 간다.
오, 네.
그러면 기어를 N으로 빼야 돼요.
아, N으로 빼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량 고민을 풀어드리는 차담소 진행자 채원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김 사장님이랑 함께 지난주에 또 예고해 주셨던 오버런 현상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또 특정 차종에 있어서 더더욱 이 현상이 많이 발견된다면서요?
랜드로버에서 오버런 증상이 이슈가 크죠.
어, 뜨겁죠.
예, 하, 예, 뜨거운 뭐 이슈고, 요 부분 때문에 요 차를 구매를 결, 어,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시고 힘든 부분이기도 합니다.
망설이시는.
이 부분이.
그쵸.
예.
그러면 도대체 오버런이 뭔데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조금 간략하게 오버런 현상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세요.
오버런 증상이라고 하면 간단히 얘기하자면 운전자가 조작하는 대로 차량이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엔진이.
네.
우리가 악셀을 밟으면은 그때 엔진 올라가야 되고, 악셀을 떼면 내려가야 되고.
어? 네.
근데 자기 스스로 운전자가 제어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엔진이 작동을 하면서 최고 알피엠으로 어, 넘어가면서 엔진이 이제 망가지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이제 오버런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네. 어? 너무 무섭다.
요거는 운전자가 시동을 끄, 끈다고 하더라도 얘는 계속 엔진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이런 오버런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얘가 돌 수 있는 회전의 최고의 속도로 이제 엔진이 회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굉음도 나고, 그리고 정상적인 연소가 아니기 때문에 어, 연기도 많이 나고.
네, 네. 네. <gasps> 아니, 그럼 이렇게 들어보니까 오버런 현상이 약간 우리 뉴스에서 많이 보던 급발진 현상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오버런이랑 급발진 다른 건가요?
급발진 같은 경우에는 지 스스로 제어가 되는, 어, 운전자가 이제 가속을 해야 되는데 그 가속 시그널이 이제 뭐 잘못됐거나 아니면은 뭐 어떠한 다른 이유로 제어가 이제 잘못됐거나 해서 자기 스스로 이제 자기가 제어를 하면서 엔진으로 봤을 때는 정상적인 연소가 되는 거지만 운전자가 가속한 것처럼 나가는 거고, 오버런은 정상적인 연소가 아니기 때문에 연기가 많이 나요.
오. 네. 네. 음. 네. 아.
우리가 연기 많이 난다고 얘기하는 그냥 우리 뒤에 연기가 폴폴폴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요거는 누가 봐도 뭐가 잘못됐구나 차이는 확연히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면 그 오버런 현상이 지금 추가적인 연료 문제로 생긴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번에 우리가 왜 엔진오일 갈면서 엔진오일과도 연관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이 부분은 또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랜드로버에서 사용하는 사 점 사 디젤 엔진에서가 이제 가장 큰 이슈고, 이 차에서의 그 가장 아픈 손가락이기도 한 이 부분이 이제 거의 이 오일 필터나 이쪽 오일 관련된 쪽으로 이제 추가적인 어, 엔진 오일이 연소가 되면서 발생되는 게 대부분이고.
네. 어. 음. 어, 특징적으로 그렇게 나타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직접 또 랜드로버에서 이렇게 오일 필터 라인을 또 빼오셨거든요.
네.
이걸로 또 설명해 주신다고 하셔서 이거 클로즈업 잡아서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렇죠. 음. 요게 이제 그 지난번에 교환한 그 오일 필터 부분을 이렇게 이제 나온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왜 요것 때문에 요 차에서 요 이런 오버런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는 이제 요 오일 필터 때문에 메인 원인이 있어요.
아, 진짜 신기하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저 안에 있는 그 밸브가 요 안에 오일을 빼주기 위한 서비스 포트의 밸브잖아요.
네. 음. 네.
아까 얘기했듯이. 근데 그 부분이 어 그냥 밑으로 빠지면 되는데 그게 빠진 오일이 왜 다시 엔진으로 가냐.
어.
어, 음.
아, 그러면 만약에 이제 오버런 현상으로 찾아오시잖아요. 그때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떤 해결을 해주시나요?
어, 오버런 하면 엔진이 무조건 망가져요. 무조건, 무조건 엔진이 깨지기 때문에 엔진을 수리를 해야 돼요.
아. <gasps> 근데 그게 얼마라고요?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이상.
아, 그렇군요.
이런 음. 요 오일을 잘 갈아야 되는 건데 잘 간다?
네.
천 킬로미터에 한번 바꾼다는 의미가 없는 거야.
네.
어, 지난번에 우리가 오일 교환할 때처럼 요 필터를 보고 속에 밸브가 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요게 없다 그러면 수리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어. 네. 그쵸?
뭐 예를 들어서 요 부품을 교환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그 문제가 안 생기는 거야.
네.
근데 얘도 정상적으로 있는 애가 왜 망가지냐?
음. 네.
대부분 요인은 요 필터입니다.
필터를 잘못 갈아서?
잘못 갈아서가 아니라 규격에 맞지 않는 필터를 사용했을 경우에
네. 아, 그러면 우리 소비자분들 또는 구독자분들이 가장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는 오버런 현상의 원인이 필터, 특히 오일 필터. 네.
교환을 할 때 우선은 저 안에 그 서비스 포트가 잘 있는지, 저 밸브가 잘 있는지 요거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게 가장 메인이고, 저거를 망가뜨리는 거는 이제 그 필터의 종류에 따라서 규격에 맞지 않는 필터들이 저 부분은 이제 손상을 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어 근데 혹시나 잘못됐다 하더라도 그 부분이 체크가 돼서 저 서비스 포트의 밸브가 문제만 없게만 수리된다라고 하면 오버런은 막아지는 거예요.
규격에 맞지 않는? 네. 네. <gasps> 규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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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어.
그러면 또 결론적으로는 그만큼 괜찮은 정비소를 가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gasps> 여긴 어디? JLR모터스 <laughs> HS BRO와 함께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필터들도 보면 이 필터랑 한번 볼게요. 그래도 보면
어? 모양이 달라요?
뭐 다르죠.
네.
보편적으로는 거의 사이즈는 거의 그냥 동일하기 때문에 네, 요렇게 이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설마. 네. 네.
그러니까 종류별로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건 모양도 다르고 재질도 달라요.
네. 네. 네, 네.
이 필터 부분은 같지만 요 위에 이제 플라스틱 부분이 다르죠.
네.
얘는 종이고 얘는 플라스틱이고.
플라스틱.
근데 아까 여기서 얘기했던 그 막아주는 밸브 부분은 빼봤어요.
네. 어?
음, 근데 요 부분이 요 밸브가 쟤를 막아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필터가 우리가 교환했을 때 눌렀을 때 걔를 딱 막아주면 밀봉이 되는 건데, 요 필터가 얘를 눌러서 이 플라스틱이 여기를 딱 돌리면 고무가 똑 부러져.
그쵸. 구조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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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근데 우리 이거 필터 있잖아요.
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몇천 원 저렴한 걸로 갈았다가 중고차 한 대 값으로 수리비를 쓴 거잖아요.
그쵸?
이거 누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죠?
음.
어떡해? 어, 저 진짜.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손님들도 이걸 보면 지금 벌써 어, 오버런 키트를 작업한 일부 업체는 요걸 엔진을 다 다시 이렇게 뜯어가지고 수리를 하면서 이거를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천만 원 넘게 받는 데도 있어.
오! 차, 네. 네, 네. 네.
어차피 깨져도 삼천이 나오고 지금 하면 좀 저렴하게 뭐 이천만 원, 천만 원 나온다 해도 작업을 하는 거야.
네. 와.
근데 이게 이제 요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아, 그러네. 어쨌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특히나 우리 레인지로버, 랜드로버의 사 점 사 엔진 타시는 분들 가장 중요한 게 오일 필터를 잘 갈자. 자, 여긴 어디요? 우리, 우리 대표님이 한번, 여긴 어디?
JLR모터스입니다.
제이엘알 모터스, 저희 HS BRO와 함께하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 진짜 몇천 원, 몇만 원 하는 파츠가 너무 중요합니다. HS BRO.
그러면 요게 단순하게 진짜 요 밸브가 왜 이거, 이거 하나 망가졌다고 해서 왜 얘가 오버런이 나냐.
네. 네, 네. 네, 네.
그렇잖아요. 그냥 뭐, 아, 이것 때문에 납니다 그러면은 제가 왠지 그냥 사기꾼 되는 것 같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일이 나온다 그랬죠?
네.
예, 안 막혀 있으면 당연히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오일이 나오겠죠.
네.
더구나 엔진은 시동 걸려 있고 압력은 걸려 있어.
음흠. 음.
가속을 하면 더 공기를 많이 확 당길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빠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어.
여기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어. 네. 어, 되게 굉장히 구조적이네요.
예. 근데 여기서 오일이 이렇게, 이렇게 오일이 나오는데 여기서 혹 빨면 오일이 어떻게 되겠어?
네. 네. 빨려 들어가요.
일로 훅 빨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음.
네.
그러면 엔진 오일은 시동 걸려 있으니까 오일은 계속 나오고, 근데 우리가 악셀을 쫙 밟으면 어, 일로 훅 빠는 힘이 커지니까 빨겠죠?
네.
그러면 오일이 일로 쭉 빨려 들어가.
네.
그러면 요게 쭉 타고 가스를 빼주는 라인을 타고 오일이 나와.
네. Oh my God.
그러면은 우리 공기하고 엔진 오일하고 엔진오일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니까요.
그럼 어떻게 돼?
오버런.
그러면 이제 연료가 분사가 안 돼도 엔진이 그냥 왕 하면서 이제 살아날 거 아니에요.
아.
연료가 계속 들어가니까 안에 폭발은 점점 일어날 것이고, 그럼 엔진 회전수는 더 빨라져?
네. 네.
그러면은 엔진 오일 압력은 더 높아져.
음.
그러면 빠는 힘은 더 세고, 그러면 요 오일이 끝날 때까지 얘는 안 꺼지겠죠.
이야. 네. 그쵸.
음, 그러면 언제 꺼지냐?
와.
엔진이 우당탕탕 얘, 얘 회전 한계를 넘어서서 이제 어디가 부러져 이러면 그때 꺼지는 거예요.
깨질 때. 네. 네. 음, 아, 너무 무섭네요.
그러면 이제 엔진이 다 망가졌을 때 시동이 꺼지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근본적으로 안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죠.
와. 네. 와, 이렇게 직접 또 오일 필터 라인까지 뜯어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확실히 조금 더 경각심도 생기고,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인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대표님, 만약에 진짜 내가 운전을 하다가 오버런 현상이 생겼다. 너무 무섭잖아요. 그때 대처 방법도 있나요?
내가 의도하지 않게 차가 나간다라고 하면 뭔가 차가 이상이 있구나. 그럼 겁도 나겠죠.
오, 그쵸.
어, 얘 왜 튀어나가려고 하지? 그러면 뭐 방법 없어. 무조건 그냥 브레이크 밟아야 돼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두 발로 최대한 세게, 그리고 초반에 빨리 속력을 줄여야 돼.
네.
그러면 어, 이 차는 정상적으로 연소가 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알피엠이 이제 떨어진다라고 하면 자동으로 꺼져요.
어, 음. 무섭다, 진짜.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심하게 망가지는 걸 예방을 할 수 있는 거고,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정상적인 그 연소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아, 예방을 할 수 있고. 음흠. 네.
단지 이제 알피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차가 튀어나가려고 하는 거지, 실질적인 엔진의 출력 자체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굉음과 함께 연기가 나는 거지. 음. 네.
정상적인 연소가 아니기 때문에 연료가 아니고 엔진오일이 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알피엠만 좀 낮춰주면 꺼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주행 중에 급발진처럼 확 나가진 않아.
아하. 네.
속도가 나는 뗐는데 차는 그냥 나가려고 하는 정도. 어.
오, 그 정도.
근데 그 정도의 개념이라 그러면 내가 제동을 해서 세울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요 엔진 소리가 일반적인 소리보다 까랑까랑까랑 하면서 올라가.
어. <laughs> 네.
어, 요 엔진 소리가 왜 이러지? 그러는데 차가 나가려고 그러고 까랑까랑까랑 하면서 까락 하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 오, <laughs> 진짜 무섭겠다.
그러면 어, 이거 뭔가 잘못됐다.
네.
어, 이제 놀라지 마시고 제동을 좀 확실하게 일단 좀 하고.
아, 제동을 일단 확실히 잡아라.
근데 내가 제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차는 계속 나갈 것 같아. 계속 간다.
오, 네.
그러면 기어를 N으로 빼야 돼요.
아, N으로 빼고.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요 차량에서 이게 터보차저 쪽에 관련된 문제인데, 요 차량에서는 터보차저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요게 메인으로 작동되는 거는 조속에 있는 게 메인으로 작동되면서 요거는 조속으로 빨리는 오일이고, 보조로 달려있는 터보차저는 고출력 터보이기 때문에 어, 이천사백 알피엠 이상이 돼야 얘가 작동을 해.
음. 네. 어려운데요? <laughs> 어.
요 차에서는 일반적으로 그 고속 터보, 어, 고출력 터보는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요거를 수시로 작동을 시켜줘야 돼.
아. 네. 어떻게요?
얘가 상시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 오일이 이제 많이 고여서 한꺼번에 들어갔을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조금 조금씩 타서 들어가는 건 아주 정상이에요.
네. 오버런이 생기는 거고. 네. 그러니까 결론은?
그러면 모이기 전에 자주 태워줘라.
어. 어떻게 태워요?
어떻게? 알피엠 이천사백 이상만 올리면 돼.
아, 주행하면서 이천사백 이상으로 끌어올려주면 이게 이렇게 누적돼서 한 번에 빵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다.
그쵸? 조금 조금씩 고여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회가 될 때마다 우리가 악셀을 좀 밟아서 얘만 작동만 시켜주면 어, 얘가 이제 조금 고여있던 게 들어가면서 타버리고 들어가면서 타버리고 하면 문제가 없어, 주행 중에.
네. 아. 네. 아, 연소를 그냥 시켜주는 거네요.
그쵸?
주행을 하면서.
그쵸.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행을 하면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계속 쌓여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아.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자동차 검사소 들어가서 검사를 하게 되면 얘 이 차의 검사 알피엠이 삼천이백 알피엠이야. 그러면 그때 몇 년 동안 묵혀놓은 오일이 한 번에 다 올라가겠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검사소에서 검사하다가 엔진이 망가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쵸.
그때는 아예 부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레인지로버 타시는 분들께서는 고속도로 좀 시원하게 달려주는 거 몇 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평소에.
네. 그리고 약간 오르막이나 추월을 할 때나 이럴 때 우리 그렇죠.
네. 음, 시원하게 밟아라.
시원하게 그냥 꾹 밟아주면 쉽게 삼천 넘어가요.
아. 아, 그쵸.
음. 그러니까 차량이 없을 때 그런 식으로만 운행을 해줘도 어, 오일이 이제 한꺼번에 넘어가는 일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는 그걸 하면서 봐야 돼.
네. 네.
내가 훅 밟았는데 어, 뒤에 방구를 낀다. 흰 연기가 확 나왔어.
아, 연기가 나온다.
야, 그럼 이거 문제 있는 거구나.
아, 문제 있구나. 빨리 정비소로.
정비소로.
아, 좋습니다. 최대한 우리 레인지로버, 랜드로버 계열, 특히 사 점 사 엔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죠, 대표님?
용인입니다.
용인입니다.
음.
용인 그리고 분당 근처이기 때문에, 어, 자주 찾아와 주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우리 저번, 저번, 저번 시간부터 또 엔진오일 가는 거, 엔진오일 기초, 또 오버런 현상까지 JLR모터스 김 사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간은 우리 목숨과도 직결된 너무너무 무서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좀 긴장하면서 더 주의 깊게 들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차근차근 이렇게 여러분들과 자동차 고민도 풀어보고 자동차 문제도 풀어보는 차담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담소 채원이었고요. 김 사장님도 함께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